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오늘 본문은 우리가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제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서 나타난 로마서 전체에 대한 주제문, 그리고 나서 이제 본론으로 들어오는데 그 본론 중에 첫 번째 단락인 1부 누가 어떻게 언약 백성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풀어가는 중에 그 중에 두 번째 본문입니다. 지난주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 1부 첫 번째 단락 본론을 시작하면서 누가 어떻게 언약 백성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왜 우리가 언약 백성이 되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먼저 했어요. 왜 우리에게는 복음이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한 존재인가? 우리 모두가 다 죄의 지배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지배에서 벗어나는 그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그 죄에 억눌려서 계속 살아가고 결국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지난 본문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본문이었던 로마서 1장 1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정말 말 그대로 막 사는 이방인들, 아무것도 없이 거칠 것 없이 사는 이방인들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사도 바울이 여실히 보여주면서, 사실은 사도 바울의 묘사가 성경 내에서 다른 구절들과 상대적으로 비교할 때는 좀 과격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당시의 실상에 비해서는 참으로 사도 바울이 점잖게 표현한 것이 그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방인들은 정말 말 그대로 법 없이 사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막 사는 사람들은. 그래서 사도 바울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을 그렇게 묘사를 합니다. 어떻게 죄 아래, 죄의 지배 아래 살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오늘 본문에서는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을 보여주는데, 이번 부류의 사람들은 스스로를 올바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방인들이라고 해서 다 정말 제멋대로 살진 않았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주님을 알지 못했다. 즉 여기 성경의 사도 바울의 묘사법으로 기준을 얘기하면은 율법을 받지 않은 사람들 중에도 여전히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참 많아요. 아시아권에서도 여기 이 중동 지역에서도 유럽에서도 혹은 아메리카 북미 땅에서도 여기저기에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율법을 알지 못하지만 어쨌든 나름대로 열심히 살려고 했던 사람들은 분명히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 중에 특히나 오늘 본문에서 타겟으로 삼는 사람들은 무엇이냐면은 스스로를 도덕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즉 이방인이던 유대인이던 간에 스스로를 도덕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자기도 별반 다른 사람과 별 차이가 없으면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는 사람들, 정죄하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남을 심판하는 사람이여 라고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았으면 그래도 중간은 갈 텐데 자기도 똑같은 사람이면서 다른 사람들이 무언가를 잘못하면은 그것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하는 거예요. 지적하는 것에서 책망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냥 쭉쭉쭉 달려나가서 심판까지 자기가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 된 것인 양 그들을 심판해버립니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 오늘 본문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너희도 여전히 죄 아래 있는 사람이고 너희도 여전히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한 첫 번째 얘기로 한 1절에서 4절까지 사도 바울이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판단은 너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마치 자기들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수 있는 것인 양 얘기를 한다는 거죠. 남들이 어떤 잘못을 하면은 그 잘못의 내용을 잘 보고 자기가 공격을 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 예를 들어서 거짓말을 했다. 그게 실수로 했든 고의로 했든 그것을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너 그때 거짓말 했잖아. 너 정말 나쁜 놈이네. 상종도 못하겠네. 본인도 때때로 거짓말을 하면서 어떤 사람이 뭔가 안 좋은 일을 하면은 그것을 끝까지 물고 늘어 떨어져서 그것에 대해서 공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바울이 얘기하면서 너희 역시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이렇게 강하게 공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신도 똑같은 죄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무마하려는 태도예요. 자신도 남모르게 그런 죄들을 저지르고 있지만 누군가 남이 저지를 때 그걸 맹렬히 공격하고 비판함으로써 자기의 자존심을 세우는 거예요. 나는 마치 그런 죄를 저지르지 않느냐. 오늘 아침에도 목사님께서 위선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자기도 뻔히 그런 죄를 저지르면서 남들이 저지르는 게 드러나면 자기 죄는 드러나지 않았을 때 자기 것을 숨기고자 오히려 남을 더 공격해버리는 거죠. 그 동시에 자신의 것도 숨기고 자신의 죄악도 숨기고 자존심도 챙기고 남을 공격하면서 어떤 희열도 느끼게 되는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왜 이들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수가 없느냐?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다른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은, 정죄한다는 것은 그것이 잘못이다라고 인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누군가 내가 저 사람이 거짓말하는 것을 내가 인지하고 너 거짓말하면 안 되라고 판단하고 정죄할 때에는 거짓이 나쁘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나 역시도 뒤에 가서는 거짓을 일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너가 어떻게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수 있겠느냐. 말 그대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설령 너가 은밀한 곳에서 거짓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너 역시 그것이 잘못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어떻게 너는 그 판단을 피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느냐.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의 판단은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꼭꼭 숨겨서 남을 공격함으로써 자신을 꼭꼭 숨긴다고 해도 여전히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데 어떤 신적인 존재가 있고 그 사람은 그 존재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 즉 자기 죄에는 관대한 거예요. 내가 저지른 거짓은 별거 아닌 거예요. 다른 사람이 똑같은 수준의 죄를 저지르면 그건 죽일 놈이 되는 거고 내가 하는 거는 어쩔 수 없었던 거예요. 차마 어쩔 수 없어서 그냥 나에게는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불가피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아라고 무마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날 용서해 주실 거라고 거짓으로 자신을 덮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인자하시죠. 오늘 본문 4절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을 베푸셔서 그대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그 인자하심을 너희가 업신여기고 있느냐. 하나님이 인자하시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눈 감아 주실 거라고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 정말 말씀 없이 사는 사람들인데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고 그냥 잘 지나가고 또 저 사람 복도 많이 받는 것 같고 왜 그러지? 바로 사도 바울이 오늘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인자하심을 베푸실 때는 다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이냐? 죄인에게조차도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을 베푸시는 이유는 그 사람을 인도하여 회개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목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목표는 그 사람의 죄를 그냥 너 어쩔 수 없었지, 내가 봐줄게, 이런 인자하심이 아니라 너 죄 지은 거 확실해. 그러나 너가 회개할 때까지 내가 참고 기다릴게의 인자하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엔 저 사람이 그냥 이 상황을 잘 덮어서 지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복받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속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남을 판단하지 말아라. 너희가 무엇이간데 남을 정죄하느냐. 그래서 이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 그럼 우리는 아무도 비판해서는 안 되고 아무도 책망해서는 안 되고 어떠한 잘못도 지적하면 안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잘못이 있으면 지적을 해야죠. 잘못 책망받을 일이 있으면 책망을 받아야 되고 또 상대적으로는 또 해야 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사도 바울이 여기서 확실하게 얘기하는 것은 잘못이 드러날 수 있고 그 잘못을 누군가에게 지적할 수 있고 알려줄 수 있으나 그 끝이 판단과 정죄로 마무리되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너 지옥 가는 거야. 너 이제 끝났어. 라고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시고 인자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 그들이 돌아오도록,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깨우치고 돌아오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엊그제 뉴스에서 나왔는데요. 한 지역에 한 아버지와 아이가 너무 배가 고파서 마트에서 이제 몇 개를, 우유 몇 개, 귤 몇 개 걸렸어요. 걸려가지고 일단은 그 마트 주인은 경찰을 불렀죠. 근데 사정을 들어보니까 이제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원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6개월 동안 일을 못하고 그냥 홀어머니를 모시고 아이들은 둘이나 있고 그 아버지 혼자서 이 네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데 6개월 동안 수입이 없었던 거예요. 그냥 당뇨에다가 각종 질환까지 오고 너무 배고파서 훔쳤다라는 거예요. 일단 그 첫 번째 반응이, 일단 마트 사장은 그것을 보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법적으로는 절도예요. 절도는 절도에 해당하는 처벌이 있어요. 근데 마트 주인이 경찰을 불러서 고소할 것을 취하했어요. 그냥 이거는 훈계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지나갔어요. 안 됐으니까. 잘못은 얼마든지 지적하고 정죄할 수 있으나 마트 주인이 선택한 판단은 뭐였냐면은, 아, 내가 이 사람을 도와서 이러한 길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좀 어느 정도 내가 돕고 싶다라는 마음이었던 거예요. 그것을 보고 경찰은 이 아버지에게 일자리를 좀 주선할 수 있는 단체를 소개해주고 아이들한테는 무료급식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게끔 또 도와줬어요. 경찰의 판단도 분명 법대로 하면은 당연히 해당하는 처벌이 있어요. 그러나 훈방 조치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도움을 해서 이 사람들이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왔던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지나가는 사람이, 마트에서 그 광경을 목격하던 사람이 어딘가에 잠깐 다녀오더니 흰 봉투로 20만 원을 주고 가는 거예요. 그냥 주고 그냥 쓱 가버린 거예요. <laughs> CCTV에만 찍히고. 경찰이 지금 찾아도 못 찾겠대요, 그 사람. 안타까워서, 아, 저 사람 정말 안타까운 사정 중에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밥을 굶나 주고 가는 거예요. 격려하고 가는 거예요. 얼마든지 정죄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어요. 오늘 아침에 본문처럼 가느남 여인을 데려다 놓고 얼마든지 저 사람 죽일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판단을, 정죄를 보류하고 내가 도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했던 사람들이 요즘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이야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그거라는 것입니다. 잘못은 드러날 수 있고 내 눈에 보일 수 있어요. 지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이 정죄로 마무리돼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만큼 우리도 역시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판단하면 안 된다, 정죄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러한 판단을 내리시는 하나님은 그 판단하는 방식이 의로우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은 자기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기가 저지른 잘못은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어떠한 정죄를 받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되면 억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그것도 반론을 하는데 아니다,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판단은 언제나 의로우시다. 왜냐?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방식은 본문 6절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신 그 기준은 그 사람이 행한 대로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떠한 출신이건 어떤 종족의 어떤 혈통의 사람이건 그 사람의 부모가 어쨌건 다 필요 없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그 사람이 어떠한 죄악을 저질렀는가 혹은 그렇지 않았는가를 보시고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마지막 날에는 그 하나님의 진노의 날 혹은 심판의 날 혹은 마지막 우리가 이제 구원받는 최종 구원의 완성의 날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들의 모든, 모든 것들을 밝히 드러내셔서 그것을 가지고 판단하실 것인데 그 공개적인 날에는 무엇이 증거가 될 것이냐? 우리가 살아온 모든 날들이 하나하나가 증거가 될 거라는 겁니다. 너 여기서 다른 사람들 속였지. 너 여기서 다른 사람들 사기치고 때렸지. 미워했지. 증오했지. 그러한 것들 하나하나가 다 드러나서 그것으로 하나님은 판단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공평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날들을 다 돌아보면은 부족한 것 투성이에요. 이 판단의 날에는 설령 믿는 자들이라 하더라도 그 자신의 행위들은 다 드러날 거예요. 그러나 안 믿는 자들과의 차이는 그것을 내가 뉘우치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그 구원받은 자로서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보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덮으실 것이라는 거죠. 말 그대로 믿음으로 이 사람은 의롭다 하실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 그래서 여기 본문 사도 바울이 표현한 것처럼 이 8절 말씀에 이기심에 사로잡혀서 진리를 거스르고 불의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진노와 분노를 쏟으실 것입니다. 설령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기심이 없나요? 우리가 우리 위할 줄 모르나요? 알아요. 근데 본문 7절에 뭐라고 얘기하면 사도 바울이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은 이후의 사람들은 참으면서 선한 일을 하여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것을 구하는 사람들이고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 그 이후부터 정말로 우리는 자유해졌나요? 죄로부터. 그래서 어떠한 갈등도 없이 지금까지 수십 년 신앙생활 해오시면서 나의 선택하는 모든 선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고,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모든 액션들이, 나의 모든 생각들이 정말 다 하나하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었나요? 나의 과거를 되돌아볼 때? 그렇지 않아요. 우리 역시 아직까지도 이기심에 휘말리는 사람들이고 때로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렇게 유혹당하는 사람들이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참아요. 우리는 참아요. 왜 참아요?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 그러지 말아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너희 스스로를 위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을 돌아보아라. 나의 길을 따라와라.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고 나의 말을 한번 들어봐라. 그래서 우리는 참는 거예요. 끝까지 참는 거예요. 때로 내가 참기 힘들 때는 부르짖어요. 하나님 참게 해주세요. 나의 욕망을 조금이라도 억누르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또 한 번 실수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돌이키게 해주세요. 기도합니다. 믿는 자들은 그렇다는 거예요. 진심으로 전심으로 믿는 자들은 이렇게 끝까지 참으면서 선한 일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것을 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칭하시고 그러한 것으로 보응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차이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어떠한 것도 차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9절 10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악한 일을 했으면 환난과 고통이 있을 것이고 이러한 믿음으로 선한 일을 했으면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실 거라고 합니다. 11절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함이 없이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나의 선한 일 때문에, 나의 선한 행위 때문에 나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주신다고 사도 바울이 지금 뭔 얘기하는 거야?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란 겁니다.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어쩔 수 없이 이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진짜 구원받고 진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은연중에 드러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두 분을 예로 드린 것처럼 어쩔 수 없이 은연중에 드러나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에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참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믿긴 믿으나 입술로만 믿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의 지적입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또 한 가지 얘기하는 것은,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것이라면 유대인들이 조금 더 혜택을 받는 거 아니냐.
왜냐면 유대인들은 그래도 율법이라도 먼저 받아서 무엇이 해야 할 일이고 무엇이 하지 말아야 할 일인지 먼저 알고 시작한 거 아니냐. 모세 때부터, 모세 때를 대충 우리가 BC 1500년이라고 보는데 지금 이 바울 시대를 기준으로 생각한다 해도 1500년 전이나 먼저 유대인들은 그런 거 받고 시작했는데 우리는 1500년 동안 그런 것도 없었고 좀 불공평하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불공평하지 않다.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라고 얘기를 또 한 번 합니다. 왜냐? 12절. 율법을 모르고 범죄한 사람은 율법과 상관없이 망할 것이요, 율법을 알고 범죄한 사람은 율법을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은 율법이 있기 때문에 확실해요. 뭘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정확히 알아요. 그리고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당연히 벌받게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 심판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먼저 받았다고 해서 1500년이나 먼저 받았다고 해서 바울 시대의 유대인들이 다 정말 1500년어치 성장한 성숙한 율법에 대해서 완벽한 사람들이었나요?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은 그것을 악용했죠. 이걸 어떻게 하면 나의 권력 도구로 사용할까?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에 사용할까? 나의 명예를 드높이는 것에 사용할까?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이 기도하는 게 복음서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 세리나 거지와 같지 않게 해주신 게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라는 것이 율법의 명령이었는데 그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 율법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율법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그건 좀 상대적으로 혜택을 덜 받은 것 아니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 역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14절 말씀에 율법을 가지지 않은 이방 사람이 사람의 본성을 따라 율법이 명하는 바를 행하면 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자기 자신이 자기에게 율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난주 본문에서 이어지는 내용인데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한 모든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에는 그 마음속에 알게 모르게 적어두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우리에게 두 가지 방식으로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는 모세에게 돌판에다 써주신 거고 하나는 우리의 마음속에다가 새겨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본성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물론 발견하기는 힘들죠. 돌판에 써있는 건 눈에 보이니까 쉽게 발견할 수 있으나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건 우리 마음을 살펴보지 않으면 쉽지 않아요. 내 눈에 보이는 대로만 행하면 저기 돈이 있네, 가져와야지. 내 눈에 보이는 대로만 행하면은 쉽게 발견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것을 내 마음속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면 우리는 누구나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받아서 부모를 공경하나요? 아니에요. 이미 아시아권에는 삼강오륜이라는 게 있었어요. 누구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사람으로서의 도리라는 건 다 알고 있었어요. 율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마음속에 적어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족하나마 살아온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그러니까 율법 없어도 구원받을 수 있어라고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본문은 애초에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율법이 없는 사람도 자신의 심판에 대해 핑계할 수 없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율법이 눈에 보이건 그것이 마음속에 적혀져 있건 이미 받은 사람들이고 그 양심대로 그 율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다면 그것이 심판의 근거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공평하지 못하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치를 내가 지키고 살아왔느냐, 그렇지 못했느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100%, 아니 모든 사람들은 그걸 100% 지키고 살 수가 없어요. 누구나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왜? 아담 이후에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타락한 존재거든요. 기본적으로 타락한 존재들이에요. 죄성에 얽매여서 죄의 지배 아래서 허덕이던 사람들이었어요. 그 와중에 어떻게 해서라도 자신의 노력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메꿔 나가려고 했는지 모르나 누구도 완벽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바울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조차도 마음속에 이미 하나님의 법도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부모님의 사랑을 통해서 아주 쉽게 경험할 수 있잖아요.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두 적어주셨고 그것대로 살라고 우리에게 요청하셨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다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남을 아무리 판단하고 너희 스스로는 깨끗하다고 거짓말하는 자들아, 너희 역시 똑같이 판단을 받을 것이다. 왜? 너희가 판단하는 그 기준을 너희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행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은 너희가 율법이 있든 없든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여전히 죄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이 얼마나 복받은 사람인지, 잘못을 저질렀는데도 유야무야 넘어가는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말 그대로 인정하고 그 지배 아래서 살아가는 우리가 정말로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들은 7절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참으면서 선한 일을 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것을 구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그러한 사람들에게 약속된 영생을 감사함으로 취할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삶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은 간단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속에 새겨주신 바 그 사랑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남을 판단하고 지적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을지 안타까워하고 기도하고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이 믿는 자들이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서 우리 가운데 이러한 놀라운 축복들을 날마다 날마다 허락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능력 가운데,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